끌어오면서 앞무릎치기에 성공했습니다.
네. 네, 이제 다음 경기 선수들 소개해 주시죠.
네, 청사빠 울주군청 씨름단의 황성희 장사죠.
네, 장사입니다.
94년생 178에 95kg 들배지기를 주특기 기술로 사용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홍사빠 용인시청 씨름단의 이상엽 선수 93년생이고요.
네.
95kg에 175cm 키가 신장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주특기 기술은 이제 들배지기 기술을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양 선수 모두 주특기 기술이 들배지기네요.
네.
네.
주특기 기술이 같다 보면 또 자세가 낮은 자세가 아닌 조금 높은 자세가 시작이 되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과연 어느 누가 이 들배지기 기술 먼저 성공을 시킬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네, 올해 열렸던 인재 장사 씨름 대회에서 장사를 했던 황성희 장사인데요. 과연 이번 경기 어떻게 승부를 이끌어 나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배지기!
휘슬 울렸습니다. 양 선수. 네, 팽팽하게 맞붙습니다.
좋습니다. 들배지기 좋아요.
황성희 장사 들어 올렸습니다.
연결 동작이.
네, 그대로 밀어붙여서 네.
<laughs> 네.
<laughs> 첫 번째 판을 가져가는 청사빠 황성희 장사입니다.
아, 황성희 장사 들배지기 동작에서 이어지는 동작이 이승엽 선수보다 조금 빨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상엽 선수보다 좀 빨랐고요.
네.
마지막에 허리사발을 당기는 부분에 있어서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네.
차는 동작 하고요. 돌면서 상대의 상체를 무너뜨렸죠.
네, 맞습니다. 지금 1조 경기